하시겠다고요?
와, 애공 서킷 보라? 아, 레전드네.
보라가 나간다고?
보라야.
네.
아무도 기대 안 하니까 편하게 해라.
제발.
사실 애공 선수가 서킷에서 보라 선수를 부른 게 일리가 있는 선택이에요.
스페시스 쓰러
진짜.
오, 자, vessel 3대.
UMB.
어, 좋았고.
UMB.
자, 이런 거 좋아요. 먼저 먼저
나이스! 나이스!
아니, 가만히 있는 애를 왜? 아니, 가만히 있는 애를. 아니, 예측샷인가요? 아, 잠깐만, 잠시만요. 아, 지금 시즈 모드 안 하고, 잠시만. 아니, 왜 내가.
아니, 맞췄어. 아니야, 이 싸움 해볼만해, 해볼만해.
아, 저거 앞에 마인.
해볼만해. 이렇게 달려들면 해볼만해. 뒤 뻘쳐 좀 잘 싸우면.
뒤에 완전 많아요. 뒤에 탱크.
이게 up이 돼 있으면 해볼.
아, 근데 빵업이 크긴 큰가? 근데 세이브된 돈은 괜찮거든, 아직? 아, 너무 크네, 이게.
아이고야.
아, 아깝네.
까비 까비.
그 다음은 제가 볼 때 람지가 아닐까.
Yes.
연지 파이팅!
파이팅!
오늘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그 한 끼를 술로 먹겠습니다.
소스다.
몽군씨. 몽군씨?
몽구씨?
몽쌤?
몽씨?
기도하러 가셨나요?
<laughs>
몽이 긴장했나요?
아, 땡렉이야.
땡렉이네. 아, 심리전 저쪽에서 잘 걸었네요.
거지 같다 진짜.
땡렉 보자마자 진짜 피커스
아니, 근데 빌드가 너무.
그래도 봤네.
아, 이거 그거구나. 마탱이구나.
어?
마탱 같은데 지금 하는 게? 마린 계속 찍는 거 보니까?
근데 여기서 3탱 러시 하기로 했거든요.
아, 근데 보여주면 안 되지. 제가 아는 애공은 또 날먹 빌드 여기서 바로 시전하거든요.
연지야,
역시 이러고 노사업으로 아비터까지 가잖아. 노사업으로.
이거 밀렸다. 이거 저 아둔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아, 저 probe만 안 걸리면 돼. probe만 안 걸리면 무조건.
아, 근데 걸려도 걸려도 됩니다.
이거
안 때리기?
아, 이러면 다 보이나? 다 보이나?
거의 다 봤지. 거의 다 봤지. 해 이번 판은.
와, 3드라밖에 없어. 아, 4드라.
야, 저 유리한 싸움, 테란 유리한 싸움, 테란 유리한 싸움.
개 thank you, 개 thank you.
테란 유리한 싸움. 아, 끝났다,
개 thank you. 그렇지. 퉁 연습한 거, 연습한 거.
컨트롤 뭐야? 마리트 컨트롤 뭐야?
아니 이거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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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인가요? 턴인가요? 벙커, 벙커 나이스.
쌍벙 쌍벙 쌍벙.
아, 우측 탱크만, 우측 탱크만. 아유, 잘하는데?
사업 안 돼 있어서 마인 박는 연습했잖아.
기다리면 돼. 시즈 모드 기다리면 돼.
아니, 화력 자체만으로도 싸울만 하거든. 화력 자체만으로도. 컨트롤 좋아요. 컨트롤. 컨트롤 탱크 빼면서 위에 탱크 빼면서 컨트롤 좋아.
밑에 거 vulture 뭐해? 마인 박아.
컨트롤 좋아, 컨트롤 좋아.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좀 더 봐야 돼. Vulture 뭐해? Vulture 뭐해? 어택 땅로 싸워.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니야, probe가 너무 잘 때려. 아직 몰라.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아이, 컨트롤 왜 이렇게 좋아, 컨트롤.
Vulture가 안 때려. 너무 마인 박는다고.
그 단장이 명사 강의할 때 있잖아요. 그
그렇지. 여기서 쪼이면 돼.
엠베는 저리 가고 마린이 들어가야 돼. 마린이.
정면.
아, 이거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아, 벙커, 벙커,
벙커, 벙커, 벙커, 벙커.
와, 뭐야. 야, 아니, 아, 벙커로 마린 옮기기까지?
이게 좋았고.
벙커에 마린 좀 다 넣자 일단.
마린
변수는 그거야.
병력이 왜 없지라 생각해야 돼. 병력이 왜 없지?
오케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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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서 생각해야 돼. 병력이 왜 없지? 빨리 생각해야 돼.
그렇지, 생각해야 돼. 생각해야 돼. 병력이 왜 없지?
좋아요. 날카로워, 벌써.
돌리는 거 봤어. 돌리는 거 봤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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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왔어. 와! 네, 내절었어. 뇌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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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절.
멘탈 나갔어. 멘탈 나갔어. 멘탈 나갔어. 멘탈 나갔어.
오케이, 뇌절었어.
멘탈 나갔어. 자, 인구수 테란이 더 많고요. 막히면 이기거든요.
이거 돌아와서 막으면 돼. SCV 동원하면서.
앞마당 SCV 튀어나와.
아, 근데 좀 마인 좀 박으면서 막으려고 하지.
어영부영 막히기만 하면 돼.
아, 본진의 탱크 알박기.
이건 어영부영 막혀. 그럼 이제 이 다음 마지막 라스트로 그것만 막아내면 돼. 그 뭐야?
리콜 한 방.
리콜 아비타 한 방. 아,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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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아.
아니, 그리고 이미 리콜 대비를 하고 있었네요.
메비.
그렇지.
뭐야, 언덕 이용한다.
이게 바로 다람쥐.
때문에 야, 뭐야? <laughs> 아니, 근데 오히려 맞는 판단이에요. 병력이 포진돼 있는 곳에 먹는 것도 이건 마패라기보다도 완벽한 판단, 완벽한 판단.
그렇죠. 완벽한 판단.
병력이 포진하고 안전한 곳이기 때문에.
엘리당, 잠깐만, 이거 엘리 당하잖아.
아니, 엘리가
엘리 당하겠는데 잘하면?
이거 리콜로 막으려고.
아, 리콜로 막고 비벼 불러 그런다.
이게 단줄 아나 보다.
리콜.
뒤에 많잖아 병력.
근데 괜히 여기 이제 걷어내고 내려갔다가 이제 못 볼 거 보거든요.
못 볼 거 본데?
이거를 왜?
아니, 저 앞마당을 몰라.
앞마당 못 봤어요?
애공은 몰라, 여기 있다는 걸 몰라. 지금 보면은 이걸 모르기 때문에 이제 내려오다 이제 봅니다. 아, 또 안 보여주는데?
<laughs>
캐는 거 오빠 내가 리콜하고 넥 찍는다니까 돈을 남겨놔가지고. 아, 넥 찍는다. 아.
아니, 오히려 좋아. 우리 입장에서.
그렇지.
우리 입장에서는 오히려 좋아.
아, 이럴 것 같더라.
진짜
그러니까 애공은 자기 앞마당만 빼고 지금 다 정찰하는데 없으니까.
와, 그 와중에 이거 언덕 올라갈 때 딱 침착하게.
레건이 앞마당
골리앗 나이스.
와, 이거
스캔만.
아니.
zealot만 좀 줄여도 돼 이제.
예, 못 싸워.
나이스. 골리앗으로 아직도 다 쳐. 나이스.
아, 아깝다.
그러니까 애공 플레이가 전형적으로 본인 앞마당을 모르기 때문에 나오는 플레이거든.
그렇지. 이게 진짜 정찰을 해야 돼.
그지? 결국에 나오니까. 안 돼! 와.
아, 너무 아깝다.
이거 대린이가 남았네요. 예.
예. 오히려 좋아. 주인공이 될 수 있거든요.
좋아요.
근데 오히려 좋은 이유가 있어.
오히려 좋아.
왜냐면 지금 남은 멤버 중에 어쨌든 아나가 제일 약한데 제일 약한 선수를 잡고 그다음 맵 선택권 두 개를 다 가지고 온다. 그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머리가
좋다 좋다.
지금까지는 이제 그 저의 예상대로입니다.
네.
예. 고쳐야 돼.
아니 이거 무리야. 딸피 많거든요. 토스 다 죽을 수도 있어요. 토스 다 죽어요 저거.
아니야, 다 죽어, 다 죽어.
토스 다 죽어요.
리페어 들어가면 돼.
토스 다 죽습니다.
고쳐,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위에 하나 누른 것도.
이제 막았어. 이제 짤막이야.
꼬라봐, 꼬라봐. GG.
빨려 들어오네.
자, vulture 커버.
커버. 왼쪽에서 나온다. 왼쪽에서 나온다. 좀 완벽한데 경기력이?
경기력 좋아요 이거 판.
아니 인구가
아.
벌써 징그러. 이거 잘 이겼다.
질 수가 없네요.
네, 이번 판은 그야말로 APDO다.
AP, 아, 이번 경기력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 판 이 정도 해주면 정말.
아니 그리고 평소에 게임하면 AP 200대 초반인데 200대 후반 나오고 있거든요.
좋아요.
자, 드디어 에이스 결정전이에요.
너무 압살을 버렸는데?
와, 시작한다 제발. 아, 제발.
가자.
와, 10,000명이 넘는 사람이
화이팅! 오, 위치 괜찮다.
나이스.
많이 좋죠.
위치 완전 좋다이. 좋습니다.
좋아요.
아마 가로 서치 할 것 같아요.
아!
아, 뭐야?
누가
뭐야? 물 내리는데요, 누가?
아니.
정크의 항해.
네, 큐타당이긴 해.
아도.
아도?
자,
도해가 캐피털을 한다고?
아, 드랍이네.
와, 다크 드랍하면서
드랍이네요.
와, 다크랑. 어우.
까다롭지. 까다로워 이거.
이거 까다롭지.
SCV로 사업이 안 되는
아, 100%네요. 사업을 취소했네요.
아, 돌리다가. 헐.
엠베 지금 올라가야 돼.
왜 엠베 안
엠베 올라가야 돼. 엠베. 엠베를 올려야 돼. 엠베를.
근데 vulture 나온 거
엠베 지었다.
아, 일단 올라가서 이런 막을만 해요.
아니 근데 이거 one scan을 일단 버텨야 되는, 이거 one scan 뿌릴 거거든요 이게.
잘 막으면.
아니, 바로 안 뿌릴 거야 아마.
뿌렸어, 지금 뿌렸어.
아, 뿌렸어.
아, 썼나요?
조졌다 이거.
아,
와, 이거 완전
와, 이거 정석이라 생각하는 거.
빼야 돼.
아, 이거 엠베 중에 슈가 커트 당하기 시작하면 이거.
아, 우리 회장님 충성. 아, 잠깐만 이거.
아, 스캔 남은 스캔을 잠시만요. 아니 이렇게 막 쓰면.
안돼.
아니 이렇게, 아니 그냥 깨, 그냥 깨게 냅둬 다시 지어 그냥.
아,
빠져주나?
근데 빠져줬는데 보혜가?
근데 완성됐어요.
아, 지금 스캔 20 정도. 아, 이거
터지는 거 아니에요?
터렛 지어야지. 안 받아야
아니 오히려 서플 하나 터지는 게 그나마 나아.
근데 이거 막 이렇게 병력 오면은 토스도 좀 빨려서 태울 수밖에 없어.
그죠. 아, 근데 이 선수 안 태우는데요?
오케이, 그 터렛 지워지겠다.
시즈 모드하고 한 방에 빵 잡기라도 해야 되거든요.
쓰면 안 되나?
터렛 지어지긴 하는데.
깨진다.
오케이, 나이스.
하나 잡았고.
아, 개짜증난다.
아, 이 피해가 좀 크거든요.
인구가 막히는 게 커.
아니 지금 토스도 트리플이 없어.
토스 잠깐만,
아, 이러면 바로 아비터네요.
아니 토스 이거
사업 안 하지 않았어? 사업도 안 했어.
까먹어라.
완성 안 됐어. 완성 안 됐어.
사업 안 했죠?
안 했으면 좋겠다.
와, 실화야?
진짜.
와, 산에까지.
내년까지 하지 마라. 내년까지. 지금 나간다고 벌써?
와, 벌써 돌리기 나이스.
옵저버가 없어 여기.
12시로 돌아가야 돼.
사업이 안 된 게.
밟아. 밟아.
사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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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많이 때렸어, 많이 때렸어 방금.
12시로 돌아가.
마인 잘 방금에서 가고 있긴 것 같아요.
15다 15다고 15다고 15 돼 그냥. 스캔 없나 보다.
저게 한 톡이네.
아니, 근데 사업이 안 되는데 안 밟네요?
모른다, 모른다.
밟아 밟아. 이제 이제 밟아야지.
가능성 생겼다.
나머지는
아니야, 3대1 시원하게
들고 3대까지 밀어. 들고 3대까지 밀어 이거 그냥.
밀어야 돼 그냥. 어쩔 수 없어 이거.
들고 3대까지 밀어.
가야 돼 그냥.
상대도 제발. 돼.
컴점이다 컴점. 좀 죽는데? 좀 빨리 판단 빨리 하지.
아니 괜찮아 이거 3렙까지 같이 밀어야 돼 이거.
그러니까 이거 3렙 밀면은 괜찮아. command 바로 복구하고.
밀어.
안돼 아니야 아니야 막힐 것 같은데.
이렇게 많아.
아 zealot 뭐야.
아씨 뭐야 zealot 왜 이렇게 많어?
그냥 어쩔 수 없어 이거 밀어야 돼.
근데 일렬로 오면?
스파이더 마인 많이 박아야 돼. 스파이더 마인 많이 박아야 돼 여기.
이렇게 따로 따로 오면 손해 나거든요.
아, 여기 zealot
그냥 내 강제 참사하면 안 돼?
아니야, 싸워야 돼.
Zealot만 있을 때. 제발.
아, 막혔다.
근데 12시 일단 밀었으니까.
맞아요.
이거 vulture 빨리 쓰면 괜찮아 지금도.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command 안 썼으면 진짜 개 좋았을 것 같아.
리콜이다.
아, 이거 리콜한다.
리콜 온다.
이거 토스도 지금 3렙값밖에 없어서 막으면은 모르거든요.
아, 제발.
vulture 많아. 그리고 잠깐만. 제발.
마인 좀 박혀있고.
아, 제발.
썼다.
아, 너무 많이 들어왔네.
와, 왜 이렇게 많아?
와.
진짜다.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
막아야 돼. 빨리 다 돌아와.
제발, 막자.
가자.
셔틀?
이거만 막자.
셔틀 뭐야?
SCV.
아, 이제 다 죽었다.
아, 너무 많이.
왜 병력이 아예 없는 거야 왜?
근데 보에도 딱 그 판단에 거침이 없다.
와, 여기까지 와봐.
얘는 그랬잖아. 그게 빠르다고. 속도가 빠르다고. 판단의 속도가.
아쉽다.
아하.
아, 아쉽네요. 아깝다, 아까워. 뭐 일단은 이번에도 또 많은 분들이 모여가지고 고생해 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뭐 다들 힘들어하지만 저거나 프로토스 친구들도 힘들어하지만 어쨌든 이 동족이라는 어쨌든 컨택 포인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테란들을 좀 이번에 챙기고 싶었고, 뭐 경기 결과는 사실 열심히 한다고 무조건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연습한 내용들이 하나라도 건져가가지고 약간 나중에 내 피와 살이 되었으면 좋겠다. 예, 그런 바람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예. 다들 고생했으니까 우리 테란 제국의 무한한 발전과 영광을.
예!